상 고무 찬양죄로 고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있는 태극기를 바라봐 주십시오. 굳게 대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지금 젊은, 젊은 학생들이, 어린 학생들이 백두칭송위원회라는 걸 결성을 해서 지금 북한의 김정은의 이 대한민국 땅을 밟는 것에 대해서 환영하는 그러한 행동들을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논리는 북한 김정은이가 전면적인 화해와 평화 그리고 대화를 시작했기 때문이라는 논리를 피고 있는데, 그들은 북한의 인권과 그리고 북한이 일방적으로 했던 대남 북침이나 포격에 대해서는 아무런 얘기도 없습니다. 그 어린 학생들이 내뱉는 그런 말들을 언론에서는 여과 없이 지금 대한민국 온갖 언론이 나서서 그들을 마치 옹호라도 하듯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백두칭송위원회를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고발하고자 합니다. 자유연대 사무총장인 김상진 사무총장의 기자회견문 낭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유연대 사무총장 김상진입니다. 저희가 지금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문재인 정권과 그 수하들, 거기에 동조하고 부역질하는 자들에 대한 어, 고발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고발의 연장선상에서 지난주 소위 좌파, 소위 종북세력, 소위 이적단체 활동 경력이 있는 자들이 김정은을 환송하기 위한 백두칭송위원회를 결성을 하고 또 이들이 김정은의 방남을 환영하는 사람들을 모으고 있다고 선동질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북한이 단 칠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변화된 게 없고 핵무기 개발을 포기하겠다고 거짓말한 지가 여덟 번이고 이번에 아홉 번째입니다. 그동안 김정은과 그 일당들은 트럼프 대통령과 북미 대담을 하면서도 하고 난 이후에도 핵무기 소형화를 하고 있다는 것들이 밝혀졌습니다. 김정은 백두혈통이라는 자식, 자들의 그 근본은 가짜였던 것은 우리 국민들 다 알고 있고, 현재 국민들이, 북한 주민들이 그렇게 굶어 죽고 있는 상황에서도 매년 육천억가량의 사치품들을 갖다가 쓰고 있는 저 정권을 비호하기 위해서 칭송위원회라는 단체를 만들고 김정은의 미화를 하기 위한 선동질을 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느 나라 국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공동체를 해체하고 우리의 방어망을 해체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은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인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고발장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발인은 피고발인들을 국가보안법 찬양고무죄 제칠 조 일 항 반국가단체 등 활동선전 동조죄 위반으로 고발하오니 사실관계를 확인하여 엄히 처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적용법조는 대한민국 국가보안법은 국가의 안전을 위태롭게 하는 반국가활동을 규제함으로써 국가의 안전과 국민의 생존 및 자유를 확보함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고, 이 법에 정하는 반국가단체라 함은 정부를 참칭하거나 국가를 변란할 것을 목적으로 하는 국내외의 결사 또는 집단으로서 지휘 통솔체계를 갖춘 단체를 말하고 있고, 특히 여기에서의 반국가단체는 북한 김정은 괴뢰정부와 북한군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국가보안법 제칠 조 찬양고무죄 일 항은 국가의 존립 및 안전이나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위태롭게 한다는 점을 알면서 반국가단체나 그 구성원 또는 지령을 받은 자의 활동을 찬양, 고무, 선전 또는 이에 동조하거나 국가변란을 선전, 선동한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그 미수범도 처벌 대상이 됩니다.
이. 범죄사실. 피고발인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칠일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소위 국민주권연대와 한국대학생진보연합 등 십삼 개 단체 주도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서울 방문을 환영하는 백두칭송위원회를 결성 선포하였으며 서울 한복판에서 평양 주민들과 똑같은 꽃을 들고 김정은을 영화하는 등 주적을 찬양하는 공개활동한 사실이 있습니다. 국가보안법의 규범력에 대하여 대법원은 다음과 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한 대화와 협력의 동반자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 남북관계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적화통일을 노선을 고수하면서 우리의 자유민주주의 체계를 전복하고자 획책하는 반국가단체로서의 성격을 아울러 가지고 있다. 그 때문에 반국가단체 등을 규율하는 국가보안법의 규범력도 계속 유효하다는 것이 대법원의 확립된 견해입니다. 북한이 여전히 우리나라와 대치하면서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의 체제를 전복하고자 하는 적화통일 노선을 완전히 포기하였다는 명백한 징후를 보이지 않고 있고 그들 내부의 뚜렷한 민주적 변화도 보이지 않고 있는 이상 북한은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한 대화의 협력의 동반자임과 동시에 적화통일 노선을 고수하면서 우리의 자유민주 체계를 전복하고자 획책하는 반국가단체라는 성격이 아울러 가지고 있다고 보아야 하며 남북 사이에 정상회담이 개최되고 남북 간 사이에 교류와 협력이 있다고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여 바로 북한의 반국가단체성이 소멸되었다 하거나 대한민국의 안전을 위태롭게 하는 반국가 활동을 규제함으로써 국가의 안전과 국민의 생존 및 자유를 확보함을 목적으로 하는 국가보안법의 규범력이 상실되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국가보안법의 제정 목적과 국가보안법상 반국가단체 등 활동 선전하는 동조죄 구성은 아래와 같습니다. 국가보안법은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일일 법률 제십오 호로 제정되었으며 국헌을 위배하고 정부를 참칭하거나 국가를 변란할 목적으로 단체를 구성하는 등 국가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각종의 행위를 처벌하는 것이며 그 최초의 입법 목적입니다. 이후 십삼 번의 개정을 거쳐 현재 이르게 되어 있습니다. 국가보안법 칠 조 일 항 반국가단체 등 활동선전 동조죄 구성요건으로서 선전은 불특정 또는 다수인에게 반국가단체 등의 활동 내용이나 취지를 주지시켜 이해 또는 공감을 구하는 것을 말하고, 동조는 국가단체 등의 선전선동, 및 활동과 동일한 내용을 주장하거나 이에 합치되는 행위를 하여 반국가단체 등을 활동에 옹호 가세하는 것을 의미하며, 이때 선전 또는 동조 행위는 국가의 존립, 안전이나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실질적 해악을 끼칠 명백한 위험이 있는 정도로 이뤄야 한다. 이와 같은 피고발인의 범죄 사실과 현재까지 국가보안법 규범력을 인정하고 있는 대법원의 입장, 국가보안법의 입법 목적 및 반국가활동, 반국가단체 등의 활동, 활동 선전, 동조죄의 구성요건을 검토할 때 피고발인들은, 고발인은 피고발인들의 이천십팔 년 십일월 칠일 소위 백두칭송위원회를 결성 선포식 행사 개최와 그 활동 내용이 반국가단체 등 활동 선전, 동조죄의 구성요건을 충족하고도 남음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이에 고발인은 피고발인의 행위를 국가보안법상 반국가단체 등 활동선전 동조죄로 판단하고 이에 법의 엄정한 심판을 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육일, 십일월 십육일 자유연대 사무총장 김상진. 이상. 이 이번에 백두칭송위원회를 했던 자들의 면목을 보게 되면은 과거에 이적단체 활동을 했던 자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지금 이 결성 단체를 결성하고 이제 김정은을 위한, 김정은의 방남을 위한 환영 인파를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저히 대한민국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이 백주대낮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법이 허용 안 한다면 우리는 이미 저들을 죽창으로 어떻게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대한민국에 아직 형법이 존재하고 우리 공동체의 규범이 존재하기 때문에 저들이 대한민국의 법을 이용해서 온갖 반이적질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평화가 왔습니까? 대한민국에 평화가 왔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군대가 지금 모든 무장해제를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지피를 폭파시키고 있습니다. 과거에 적들과 북한군과 싸웠던 그 지피를 우리 손으로 지금 무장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반드시 문재인 정권과 그의 부역질했던 자들을 심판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자살, 대한민국이 자살되고 있는 이 현장을 똑똑히 기억해야 될 것이고 그에 따른 응징을 반드시 해서 우리의 공동체를 지켜나가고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지켜나가고 우리 후손들에게 떳떳한 대한민국을 물려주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합시다. 자, 구원하고 바로 고발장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시간은 우리 편이다! 이상 감사합니다.
자, 같이 들어가시죠. 어.
자, 이제 고발장 접수하러 검찰청 안으로 들어갑니다.
형, 형 같이.
한 말씀 해주세요. 기자도 보고 있는데, 우리 유시스 기자도 보고 있는데 한 말씀 부탁합니다. 가고
각오가 뭐 있겠습니까? 범죄를 저질렀으면 합당한 처분을 받아야죠. 아직까지 대한민국에 국가보안법은 존재하고 있고 그것이 집행되도록 우리는 계속 고발을 하고 수사를 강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백두칭송위원회 이름 올린 그 단체 중에 아이들이 있어요. 대학생 그 이십 대 초반에.
네, 많습니다. 열세 개 단체.
음, 알겠습니다. 그 김상진 대표 들어가셨고요. 저는 이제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시스 기자가 따로 다니고
가서. 어, 아이고. 아저씨, 좀 찍게.
입니다.
접수증 제천오백십칠 호입니다. 예, 민원인 김상진.
아, 전화번호는 그 뭐지?
감사합니다.
오.
고발해 놓으면은 검찰 가서 고발했다, 계속해서 고발했다, 고발했다. 어차피 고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고발 일단들은 대부분 사건 자체는 간단한 사건이기 때문에 고발일단 어쨌든 다 버려야 되는 거고, 그래서 두 번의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사건 통지가 와서 뭐 무혐의를 줬다. 그러면 또 뭐 항소를 하든지 그렇게 또 해야 되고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좀 불편합니다. 그 시간은 어쨌든 우리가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상처를 받게끔 해야 상처를 받게 만들어줘요. 어찌되든 간에 계속 고발을 해서 우리가 아직 살아있고 우파 진영이 아직 살아있고 자존심이 살아있다는 것을 세상에 알려야 돼요.
마치 게릴라 작전이네.
네. 지금까지 꽤 많이 고발했어요. 저희가 문재인 고발했죠. 임종석 고발했죠. 이낙연이 고발했죠. 유시민이 고발했죠. 또 아무튼 많이 <laughs> 고발했어요. 지속적으로 고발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발을 하다 보면은 역시 또 공격이 들어올 텐데, 공격.
공격이요?
예.
공격 못 들어옵니다. 내가 저희들이 허위사실 유포하고 욕만 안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누군가를 존나게 욕했는데 어, 욕을 할 때는 제대로 하고 고발, 고소 먹을 각오하고 욕을 해버리고 잔잔하게 욕하는 것은 가능한 자제를 하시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확인되지 않는 사실에 대해서는 단정적인 표현을 쓰지 마십시오. 우리 국민들께서 저 새끼는 나쁜, 뭐야, 저기 어떻게 어떻게 했다네. 그러면은 이제 허위사실 유포가 되거든요. 그렇게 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제가 그런 의견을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단정적인 표현을 쓰시면은 저 좌파들한테 고발 당했을 때 빠져나갈 구멍이 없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의혹제기나 뭐 이런 형식으로 말씀하시고, 어, 우리도 계속 어쨌든 고발을 많이 합니다.
총장님, 그 박원순 씨가 총장님 집을 뭐 경비에 붙였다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그거 한번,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경매 붙였어요. 그 이야기하다 보면 너무 깁니다. 그 박원순이가 일억 이천을 제가 서초동에 조그마한 빌라 이제 제 명의도 아니고 동생하고 같은 연명인데 그거 내놓으라고. 그러니까 뭐냐면은 저희가 지금 박원, 박주신이 이 소재지를 어, 알려주십시오. 제보 받습니다 하니까 박원순이가 지금 똘빡이도 완전히 돌아버렸나 봐요.
지금 또 집에 무슨 중앙지법에서 또 우편물이 왔다는데 그 내용이 또 뭔지 궁금해요. 가서 또 받으러 가야 돼요. 그러니까 법에서 허용된, 그러니까 법에서 이론적으로 허용된 모, 실현 가능한 모든 일들을 저한테 지금 어 계속 공격, 변호사들 사갖고 저한테 지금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저희들이 봤을 때 우리 저 변호사님도 그러시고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는 내용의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 입을 다물기 위해서 이제 박원순이가 그러니까 시샘말로 똥줄이 완전히 끝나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네, 힘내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김양진이가 그거 법적 조치 받는다고 해서 그냥 있을 것 같습니까? 집에 쫓겨나더라도 서울시청 앞에다 텐트 치고 노숙하더라도 아, 박원순 아들 박주신 것은 끝까지 투쟁해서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